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이십오 강 공부하겠습니다. 책 백삼십이 쪽입니다. 우리는 지금 초기 기독교의 신학이 어떻게 출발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틸리히의 설명을 듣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제목입니다. 소제목이에요. 삼위일체론을 둘러싼 논쟁입니다. 삼위일체론, 기독교 신론의 핵심이죠. 우리가 많이 들었던 음, 단어입니다. 삼위일체입니다. Trinity라고 하죠. Theory of Trinity, 삼위일체론입니다. 말만 그대로 한다면 하나님이 삼위, 세 위격으로 계시면서 일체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한자로 표현하는 게 정확한 건 아닙니다. 약간의 오해 소지가 오히려 있어요. 삼위, 이거는 그럴 수 있습니다. 위격, 페르소나가 셋이다 할 때 그걸 삼위라고 하는 거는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근데 일체는 오해의 소지가 있는 거죠. 일체라고 하면 그냥 형태가 하나, 뭐 실질적으로 몸이 하나, 이런 걸로 느끼지 않습니까? 근데 그건 아니거든요. 근데 본질적으로 하나다 그 뜻인데, 격으로 위격으로 셋이나 본질적으로 하나다 하는 겁니다. 이게 일체라고 하는 거는 자칫하면 삼위일체론하고 약간 차이가 있는 단일신론으로 떨어질 염려가 있죠. <coughs> 자, 내용을 봅시다. 오리게네스 이후에 삼위일체론의 전개입니다. 오리게네스는 우리가 앞에서 여러 번 검토했던 학자죠. 알렉산드리아의 클레멘스와 더불어서 대표적인 신학자입니다. 오리게네스.
먼저 우리는 오리게네스의 삼위일체론의 문제와 그리스도론의 문제가 어떻게 발전되어 가는가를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 앞에서 했던 이야기인데요. 그리스도론, 오리게네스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했잖아요. 앞부분에서 여기서 나, 나왔잖아요. 그리스도론도 나오고 했습니다. 예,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할 모양입니다. <coughs> 오리게네스는 확실히 강력한 구조적인 사고를 한 사상가였다. 음, 강력한 구조적인 사고, 체계적으로 생각했다고 하는 거죠. 그냥 느낌, 그리고 한 곳을 치우치고 어, 하는 게 아니라 전체 뼈대를 늘 염두에 뒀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 부분이 아주 강한 사상가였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의 교설은 그것에 적대되는 사상을 정복할 수 있었다. 그래서 체계가 탄탄해야 그렇지 못한 사상과의 대결에서 이길 수 있는 거죠. 특히 모나르키아주의와 모달리즘의 신학에 대한 승리를 가져왔다. 그러니까 모나르키아주의와 모달리즘은 어떤 구조적인 사고에서 조금 부족하다는 이야기겠죠. 그뿐 아니라 그의 신학, 그리스도론은 신비적 경건성을 내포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세례를 위한 신앙 고백에 추가된 여러 가지 조항이 생겨날 정도였다. 상당히 신학적인 내공이 두텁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체계적으로도 구조 체계가 탄탄하고 신비적 경건성도 있으니까 밖의 틀과 안에 영성 이런 것들이 잘 갖춰진 신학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은 우리에게는 추상적인 철학처럼 들리는 신앙 고백이 그리스 사람들에게는 본질적인 것에 대한 존재의 힘에 대한 신비적 직관이었다고 하는 사실이다. 음. 예를 들면 가이사리아에서 세례를 위해 사용되었던 신앙 고백은 오리게네스로부터 신비적 가이사리아, 이거는 그 팔레스타인의 지중해에 면한 항구 도시입니다. 사도 행전에 자주 나오는 도시죠.
가이사랴, 가이사랴 라고 하죠. 요게 어원적으로 보면 가이, 카이저, 카이, 카이사르의 도시라고 하는 뜻입니다. 가이사랴는 로마 황제인 카이사르의 이름을 따서 붙인 도시다. 그렇죠. 거기에 유대 지역을 통과하는 로마 주둔군이 머물러 있었습니다. 가이사랴에서 세례를 위해서 사용되었던 신앙 고백은 오리게네스로부터 신비적 정식을 따온 것인데 이것은 다음과 같이 기술되어 있다. 음, 보십시오. 신앙 고백, 가이사랴의 신앙 고백, 세례 고백문입니다. 예, 이런 것들이 신약성경 곳곳에 에, 들어있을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곧 신으로부터의 신, 빛으로부터의 빛, 생명으로부터의 생명, 모든 피조물의 맏아들로서 모든 세대에 앞서서 아버지로부터 내려오신 당신을 믿습니다. 여기에는 철학과 신비주의가 결합되어 있다. 철학은 이 세계 현상을 형이상학적 관점에서 논리적으로 해명하는 것이라 한다면 신비주의는 그 논리를 근거로 하되 직관을 통해서 어떤 확실한 거를 경험하는 입장이죠. 그런 점에서 부분적으로 비슷하고 근본적으로 접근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철학과 신비주의가 결합되어 있다. 다시 말해서 헬레니즘의 철학과 동방의 신비주의가 결합되어 있다. 여기서 동방이라고 하는 것은 로마 서부하고 반대되는 쪽이죠. 콘스탄티노플이 수도로 됐던 했던 동로마 그 오른쪽 전체 지역을 가리킵니다. 그쪽은 좀 신비주의적인 요소가 강하다고 하네요. 겉으로는 추상적인 철학적 개념이 그리스도교의 신앙 고백을 위한 신비적 표현으로 쓰여질 수가 있었다. 음, 동방교회가 그런 동방의 신비주의의 영향을 받았다는 말이죠. 그래서 예수를 그렇게 표현할 수 있었던 겁니다. 빛, 뭐 빛으로부터의 빛, 음, 생명으로부터의 생명 이런 겁니다. 음, 이게 실증적으로 어떤 것을 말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상당히 신비주의적인 거죠. 그러나 이러한 신비주의적 철학과 그리스도교 신앙 고백의 결합은 오리게네스의 유출설의 체계가 그리스도교의 일반적인 신앙의 입장에서 공격을 받음으로써 위험에 부딪히게 되었다. 오리게네스의 유출설, 이, 음, 뭐 지금 설명하기가 힘드네요. 어떤 걸 가리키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음, 유출이라고 하는 건 어디로부터 흘러나왔다고 하는 거죠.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 문장 읽겠습니다. 이러한 신비주의적 철학과 그리스도교의 신앙 고백의 결합은 이게 동방의 그리스도교의 모습이에요. 이것은 오리게네스의 오리게네스가 활동한 음, 알렉산드리아는 아프리카 지금의 이집트 그 나일강 유역에 있는 도시입니다. 거기에서 활동한 거예요. 그 당시는 그 도시가 대단했어요. 오리게네스의 유출설의 체계가 그리스도교 일반적인 신앙 입장에서 공격을 받음으로써 위험에 음, 부딪히게 됐다. 오리게네스가 상당한 세력을 확보하고 있었지만 그러나 음, 상당 부분에서 이단으로 이렇게 치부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신비주의적인 요소가 강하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모든 영적 존재의 영원성과 선재성, 초월적인 타락의 관념, 신체 없는 단순한 영적 부활, 종말론의 정신주의적 해석, 정신화된 종말론, 이 모든 사상의 가치에 대해서 의문이 제기되었다. 플라톤적인, 고대 그리스적인 차원이 아니라 신플라톤적인, 그게 헬레니즘의 정신적 토대예요. 그런 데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관념화되고 정신화되고요. 어, 그랬습니다. 이제 그게 인간에 대해서도 그렇게 이해를 하기 때문에 인간의 몸, 구체적인 역사, 아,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성서에 기반한 초기 기독교 정통과 대립될 수밖에 없어요. 로고스의 위치에 대해서도 의문이 제기되어 있다. 일반적인 그리스도인의 경향은 모나르키주의의 지지를 받아 유, 모나르키아주의, 어, 유일, 어, 유일 통치, 예, 그런 입장이죠. 받아 스스로 땅 위를 걷는 신, 신 이외의 것에는 만족하지 않았다. 한편 유출설의 도식에 의하면 로고스는 초월적인 음, 하나보다 낮은 힘을 가졌다. 어디서부터 나왔으니까 결국 그 근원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러한 대립이 오리게네스 학파, 아, 당시 대부분의 신학자는 이 학파에 속했다. 그렇군요. 이게 주류였네요. 그 당시 오리게네스 학파 내에서 우파와 좌파의 분열을 일으켰다. 우파의 교회, 즉 전통주의의 방향을 대표한 사람은 그레고리우스 타우마투르고스인데, 뭐 제가 처음 듣는 학자 이름입니다. 다음과 같이 주장했다. 삼위 가운데 어느 것도 만들어진 것은 없다. 음, 아, 유출설은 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 이제 그런 겁니다. 그리스도도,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부터 왔다. 성령도 거기로부터 왔다. 예. 근데 그거 하고요, 예, 존재론적으로 동일한 권위가 있다고 하는 건 다른 거죠. 삼위 가운데 아버지, 아들, 영 가운데 어느 것도 만들어진 것은 없다. 예, 그리고 어, 다른 어느 곳에도 종속하지 않는다. 처음부터 삼위 안에 있었, 있지 않던 거지 덧붙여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 아들은 아버지보다 열등하지 않으며 성령은 아들보다 열등하지 않다. 이런 표현들이 아주 완전히 삼위일체가 정리되기 전에 나온 것들입니다. 이러한 입장에 선 대표자들은 오늘날 고등그리스도론, High Christology라고 부르는 것과 같은 이론을 원했다. 예수 안에 있는 아들은 아버지 그 자체보다 낫지 않다. 낮, 낮다. 밑에 떨어지지 않다. 아, 복잡합니다. 빨리 진도 나가는 게 낫겠어요. 너무 어, 아주 디테일한 그런 어, 교리적인 충돌을 우리가 세세하게 살피기는 힘듭니다. 다른 한편 좌파의 학문적이고 진보적인 방향을 대표한 사람은 알렉산드리아의 디오니시우스인데 그는 이렇게 말했다. 아들은 그의 본질상 아버지와 이질적이다. 그래서 아들이 낮아진 것이기 때문에 그가 낳기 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다. 이것은 계층적인 방식의 구성으로, 어, 방식으로 구성돼서 로고스 그리스도론과 결합되었다. 이 견해에 따르면 히에라르키아, 히에라르키아, 어떤 체계적으로 계층을 갖고 이렇게 수직적으로 되는 질서를 가리킵니다. 히에라르키아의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아버지, 신은 절대적인 초월적 존재이며 그 다음에는 둘째 자리에 로고스가 있는데 이것은 가장 높은 자리보다 아래에 있다. 성령은 셋째 자리로서 둘째 자리보다 아래에 있다. 아, 이렇게 설명하면 이제 정통 삼위일체하고는 좀 거리가 있는 거죠. 그 밑에는 셋째 자리를 이루는 영원한 영적 존재가 있다. 이 두 파 사이에 좌파 우파, 우파 좌파 싸, 싸움에서 그리스도교는 거의 무너지게 됐다. 음, 그런가요? 너무 싸움이 과격해지는가 보군요. 삼위일체의 논쟁에는 신학적 대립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 교회의 정치적 관심도 한몫했다. 교회의 정치적 관심은 이론적 깊이에 빠져서 자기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이 논쟁을 실질적인 방식으로 해결하기를 요구했다. 음, 너무 이제 이론적인 데로만 나가게 되면 실질적인 교회 문제가 그 중심을 잃게 되잖아요. 그런 교회 실질적인 문제의 중심을 잡는 거, 이게 정치적 관심이죠. 로마는 그의 절충주의적 전통에 따라서 실제적인 해결의 길을 마련했다. 로마 교황 디오니시우스는 신의 삼위와 신의 삼위 트리아스와 모나르키아의 거룩한 가르침, 이 두 가지를 보존되지 않으면 안 된다. 셋이라고 하는 거하고 하나라고 하는 거하고는 같이 가지 않으면 안 된다고 선언했다. 이것들은 두 파의 중심 사상을 뜻한다. 음, 곧 하나는 로고스 그리스도론에 대립한 모나르키아의 사상과 또 하나는 로고스 그리스도론의 표현이 신의 삼위성의 사상의 긍정이다. 음, 이 교황은 이 두 가지 모순된 사상을 결합하기를 원했다. 셋이 다르다고 하는 거하고 하나, 신의 하나라고 하는 것은 서로 충돌합니다. 근데 그게 결합되기를 이제 이 로마 교황 디오니시우스가 바랬다고 하는 거죠. 이거를 교회 정치적으로 해결해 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것이 어떻게 결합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았다. 그건 자기의 영역을 넘어서는 거죠. 자기가 그것까지 다 해명할 수 있는 어떤 신학적인 토대가 없는 거죠. 그러나 그는 이것이 어떻게 결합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았다. 그래서 그는 다만 그렇다는 것의 도그마가 되었을 뿐이다. 이것은 이 두 가지가 충돌하지만 그 두 가지 있어야 된다는 그러한 일종의 당위만 되었다. 그는 그것 없이는 새로운 통찰이 이룰 수 없게 되었다.
이 두 사상의 결합은 하나와 세 개라고 하는 이 결합은 교회 정치적 실질적 목표가 되었으며 우리가 앞으로 알게 되겠지만 이것은 마침내 달성되었다. 하나의 접근 대, 달성되었던 하나의 접근 대상이었다. 그러나 거의 팔십 년에 이르는 치열한 싸움을 거쳐서 비로소 이 교회 정치는 관철되었던 것이다. 그래서 이 헤겔은 모든 시대에 걸쳐서 그리스도교에 영향을 끼치게 되었다. 음, 당시 이러한 투쟁이 굉장히 치열하게 전개됐어요. 그게 기독교의 운명을 결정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그러한 것들, 이 두 사상 말입니다. 하나다, 셋이다. 이거는 신학자 해석에 속하는 거지 실증적으로 그걸 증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충돌하죠. 한쪽이 말이 되지 않는 거, 한쪽은 말이 되는 거라고 한다면 이건 논쟁이 성립되지 않습니다. 그 둘 다 말이 되기 때문에 혹은 둘 다 한계가 있기 때문에 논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삼위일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기독교의 정통 신론으로 자리를 잡긴 했지만 이것이 현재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해명하는 최선의 인식론적 근거일 뿐이지 그게 다 하나님을 결정적으로 해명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 그러면 기독교 신학이라고 하는 게, 그리고 신앙의 내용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확실한 토대가 있는 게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요. 뭐 그런 차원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그렇게 확실한 토대로 말할 수 있는 건 없어요. 물리학이나 생물학이나 그 어떤 것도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게 지금까지만 확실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거예요. 모든 학문이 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만이요. 이게 아, 미래에도 똑같이 그게 적용된다고 하는 보장은 없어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 모형 이런 것들이요. 뭐 빅뱅으로부터 시작해서 뭐 은하계, 뭐 그 외에 다른 우주 이런 것들 말하지 않습니까? 그 지금까지 알고 있는 세계를 가장 합리적으로 설명하는 것뿐이지, 그러한 우주 물리학적인 패러다임이지, 그것이 영원하게 그게 그대로 어, 인정받을 수 있는 패러다임은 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만큼 이 세계 우주가 깊다고 하는 거죠. 자, 이제 이 문제를 본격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아리우스가 나와요. 아리우스가 나오면 당연히 아다나시우스가 나와야 되는데 그건 조금 뒤에 나옵니다. 아타나시우스, 아리우스와 아, 아타나시우스, 그리고 니케아 회의, 이런 것들의 삼위일체의 논쟁 과정에서 핵심적인 인물이고 그리고 어, 회의입니다. 자, 틸리히는 아리우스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삼위일체론을 둘러싼 논쟁에는 하나에 머물 수 없는 많은 원인이 있었다. 황제가 촉진시키려고 했던 것은 정치인이니까 당연히 하나의 통일된 교회를 이룩하자는 것이었다. 왜냐하면 교회는 이미 로마 제국에 의해서 대우받는 종교가 되어 있어서 교회의 분열은 제국 전체의 분열까지 몰고 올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와 함께 사교나, 이 사교라고 하는 단어는 이건 주교예요. 주교를 잠깐만 사교라고 번역했는지 모르겠어요. 주교나 신학자 사이의 인간적인 싸움이나 주교와 신학자는 똑같은 사람일 수도 있고 좀 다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주교는 그 목회적인 차원이 강조된 거고, 신학자는 신학을 한다는 거에 있기 때문에 그 주교이면서 신학자일 수 있고 신학자이면서 주교일 수 있어요. 아니, 둘 사이의 인간적인 싸움이나 하나의 좁은 전통주의와 여기에 구애받지 않는 사회 사이의 대립도 한몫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저렇게 뭐 복잡한 얽히고 설킨 대립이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런 과정 가운데서 삼위일체에 대한 논쟁이 점점 깊어졌습니다. 이론적 해결에 대한 강한 요구와 수도원적인 열렬한 신앙 사이에도 충돌이 있었다. 그런데 참으로 중요하고 결정적인 과제, 그것은 기본적인 의미와 영원한 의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과제는 어둡게 지나가는 아, 가사적인 세계에서, 가사적이라고 하는 건 죽는다는 얘기겠죠. 이 어둡게 지나가는 이, 이 죽음의 세계에서 어떻게 구원이 가능할까 하는 물음이었다. 이 물음은 사도 교부들이래 줄곧 사람들의 중심 과제가 되었다. 뭐 그때만이겠어요. 그건 늘 언제나 중요한 과제가 된 거죠. 삼위일체론의 논쟁이나 그리스도론의 논쟁에서 문제가 되었던 것은 결국 이 구원 문제였다. 아리우스 주의에 대한 위대한 반대자 아다나시우스는 음, 인물이 나오는군요. 아리우스와 아다나시우스, 아다나시우스라고도 발음할 수 있고 아타나시우스라고도 할 수 있는데, 아다나시우스, 티에이치니까 다, 아다, 아다나시우스, 그렇게 발음합니다. 이는 이 물음에 대해서 구원이란 우리가 신이 되기 위해서 신이 인간이 되었다는 한 가지 교소를 바탕으로 해서만 가능하다고 말했다. 신이 인간이 되었다. 우리가 신이 되기 위해서. 신이 된다고 하는 것은 구원받기 위해서라고 하셨겠죠. 이것은 로고스가 영원하다는 것. 그래서 예수에게서 우리에게 나타난 신은 진실한 신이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고 있다. 신은 다만 아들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비로소 어, 아버지가 된다. 따라서 아들은 처음을 가지지 않으며 아버지는 아들을 영원부터 자신 안에 가지고 있다. 음, 예, 이게요. 따라서 아들은 처음을 가지지 않으면, 그러니까 아들은 만들어진 게 아니라고 하는 뜻이죠. 예수가 만들어진 게 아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영원부터 자신 안에 가지고 있다. 예수의 선재성을 가리킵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영원한 아들이다. 이, 보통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과 같은 차원이 아니라 비밀한 방식으로 이미 하나님과 동일한 존재에 들어있다. 아들은 그렇다고 하는 거죠. 아버지는 아들의 영원한 아버지. 이 둘이 하나같이 영원할 때만, 아버지와 아들이 영원할 때만 로고스가 자체 안에 현존하는 예수는 우리에게 불사성, 영원성을 줄 수 있다. 음. 그는 우리를 신과 같은 존재로 만들 수 있다. 그것은 우리를 항상 신과 같다고 하는 것은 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하는 건데 불사의 존재로 만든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는 우리에게 영원한 인식, 영원한 삶의 인식을 준다. 모든 영적 존재 가운데 에, 최고 존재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피조물이라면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다. 음, 피조물이라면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 그러니까 어, 예수는 만들어진 게 아니다. 어떤 시점이 있어서 있는 게 아니라 아주 본질적으로, 아주 선제적으로 어, 하나님과 동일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은 신보다 열, 열등한 존재가 있다. 피조물이라고 하면 그렇게 된 거죠. 예수는 피조되지 않고 나셨다, 이렇게 표현돼요. 우리는 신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를 신과 다시 결합시킬 수 있는 것은 신뿐이다. 이 결합이 바로 구원이다. 아다나시우스의 입장을 쭉 설명을 했습니다. 이게 그럴듯하게 들릴 수도 있고 아주 고대인들의 예, 그리스 철학의 영향을 받은 생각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러한 생각, 그러한 충돌, 어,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이 삼위일체론이 기독교 신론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다나시우스 입장이 더 중심이 돼요. 아리우스 어, 의 입장도 상당히 많이 그 당시에 세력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리우스는 예수의 한계 피조성을 인정을 하고요. 아다나시우스는 그걸 인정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